여기에서 교육을 받으면서 한번 내 자신을 돌이켜 보니까 아, 세상에 어려운 게 내가 지금 현실에 처해진 것보다 더 많구나 라는 걸 새삼 느꼈고, 어, 이번 교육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가는데 뭔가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소중한 걸 하나 얻어서 간다라는 느낌이 와서 감명 깊었습니다.
선생님들이 또 그걸 일깨워 주기 위해서 또 이렇게 많이 노력하시는 거, 그거를 갖다가 또 느꼈기 때문에 참 너무 좋은 경험하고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렇게 마음에 큰 참 이 그 선물을 가지고 제가 돌아가겠습니다.
집에서 제 나름대로 열심히 한다고 하고 일도 직장 생활 열심히 한다고 한, 했었지만은 사실 와서 느껴보니까 정말 제가 그렇지 않았다고 제 자신을 뒤돌아보면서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. 앞으로 나가서는 직장에서건 가정에서건 제가 좀 더 어떻게 실천을 하고 어떻게 해야 하는지 여기 경험을 하기 전에는 잘 몰랐는데 가나안농군학교 의식개혁 과정을 통해서 많은 것을 느끼고 배우고 나가는 것 같습니다. 어, 식사도 정말 밥 한 톨도 남기지 않고 맛있게 잘 해주셔가지고 맛있게 먹을 수 있었던 것 같고, 다음에 좋은 기회가 된다면은 저희 아이들과 함께 가족 단위로라도 한번 경험해보고 싶은 체험이었습니다. 몸은 힘들었지만 정말 보람차게 많은 것을 배우고 나가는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